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경자네에 무려 1년 만에, 물론 이제 그 사이에 잠깐 좀 왔었습니다만은 거의 1년 만에 지금 촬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작년 7월 달에 제가 왔었는데, 자, 오늘 또 이렇게 왔고, 오늘 할 거는 피규어 할 건데요. 요거 반망짜리예요. 밑에 망이 없고 위에 반 하나에다가 이제 지우개 요거 한 400g 정도 되는 건데, 요거에서 탑사 갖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규어 뽑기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저는 뭐 와리 같은 거를 이제 잘 하지 않기 때문에 멀리 있는 것부터 한번 들어볼까요? 잘 갖고 가요. 자, 이제 관건은 여기서 탑을 얼마나 잘 쌓느냐, 그 차이예요. 선물함은 자, 상품이 요건데 해봐서 뭐 할만하면 하는 거고 굳이 무리하진 않겠습니다. 피규어 위주로 좀 해볼게요. 지금 발이 보시면 요쪽 오른쪽에 있는 거, 저쪽 발이 좀 상당히 많이 구부러져 있는데 저거를 좀 많이 이용을 해야 돼요.
이거 아까 그 제일
두 개 정도만 박으면 될 것 같은데. 이거 벗겨졌는데? 좋은 건가? 이게서 피규어 벗겨져가지고 알만 뽑으면 인정되는 거야?
그렇긴 한데 타고 들어갈 건데.
그렇겠죠? 이게 뭐야 근데 스파이?
아이언맨.
그치. 오! 자, 여기 예쁘게 하나만 딱 박으면 미니가 딱 사이즈는 적합해 보이네. 흘려. 그렇지.
좌표가 괜찮아요. 놓는 범위가. 일단은 P3에 바로 걸치지 않고. 엄마? 얘는 탑의 운명이었나봐. 아니, 예쁘게 하나만 딱 박으면, 인가? 한 번만 더 들어볼까요? 안 돼. 아! 기다려봐요. 이게 왜 이렇게 떠니?
방송이라 긴장한 거죠.
모든 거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
오케이.
이게
오, 나왔네요.
나오면 어쩔 수 없고.
태세 전환이 너무 빠른데? 얘는 탑의 운명이었나봐. 아니.
원래 뽑기라는 게,
자. 내 편은 없군, 여기서. 자, 일단 2만원째에 하나 이제 뽑고 가는 상황.
난 네 팬이에요. 비운 거야?
자, 요거는 이제 와이드 좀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
아.
제대로 안 들으면 이게 뚫어. 아, 일단 의미 없다. 여기다 구형을 내가지고 잡으면 이거는
얘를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
되래?
오, 굴러,
잘 되는 것 같은데? <laughs> 오케이, 일단 집게는 빠졌는데
제 자리도 여기인 거죠, 이제.
요거는 지금 요대로 한번 놔둬 봅시다. 잠깐 놔둬보고. 아, 이거 다 와이드만 있네, 이거.
촬영한다길래 특별히 난이도를 올려드렸어요.
왜요?
아유,
나를 너무 과대평가해.
쉽게 나오면 재미없잖아.
참고로 아까 나 10만 원에 9개 뽑았거든요.
에이.
개인적으로 얘가 너무 자리가 안 좋아.
그러니까.
차라리 얘가 없었으면 얘가 바뀌었을 텐데.
뛰어라.
오!
오호, 그래.
야, 야, 샥! 아!
아하! 깨하면 안 되지.
어허, 어허, 어허.
오호호.
어허, 이 버르장머리 이거.
끝!
오케이.
오, 좋아.
자, 이제부터 시작입니다.
아, 이때 돈 떨어져야 재밌는데.
야, 여기 알이 여기 지금 이렇게 있는데, 이게 빈 알은 진짜 힘들어. 나 어렵더라고. 많이 안 해봐가지고 제가 전에 어디 서울 가가지고 저거 시도했다가 엄청 깨졌거든요. 진짜 작살이 나갖고. 아!
아,
하나하나가 아까운데 지금 저기 흘릴 게 어딨어.
쉬라고 싶어요.
지금은 이쪽 중앙에서 왼쪽으로 올리기에는 얘가 조금 높아 보이긴 하네요. 좀 뭉갤게요. 오, 니네가 무너지면 안 되죠.
오, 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직까지 괜찮아.
다 뒤집어졌다.
어렵다는 거지. 아이고, 예. 아, 탑은 지금 진짜 나쁘지 않은데. 옆 탑이 살짝 부실해지긴 했는데 굉장히 지금 고르지 않습니까?
이게 참, 아까는 그렇게 잘 나왔는데.
난이도 올렸다며.
네?
난이도 올렸다며.
PP 2개 넣었어요, 그냥.
네 개.
야, 나는 지금 어려운 걸 막 뽑았잖아, 어려운 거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다 너가 안 된다는.
근데 개인적으로 이거 약간 뒷심이 있어요, 얘는. 이 뽑기가.
아니, 오래 하면 솔직히 안 되는 상황이 아니면.
밀어도 될 거.
엄마, 엄마, 엄마.
빨리, 빨리, 빨리.
어려려려. 어이구, 혼자 내려가 반칙이지. 이런, 뭐?
와우.
인정, 인정?
이렇게 해도 어려운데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좋았어. 그냥 놔둬. 아, 이건 조금 어렵겠다. 어려운 건 나중에. 탑은 지금 좋아요.
좋아.
뭐, 이거 초찜이야. 클래스가 있는데.
어. 아, 야야야야야야야야. 해리포터, 혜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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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리야.
어허, 어허, 어허.
혜리야! 와.
아, 하기 싫다고 지금.
이래 남았거든요. 저거나 빼고 그냥 그만두겠습니다. 자.
아우, 몇 개나, 알았어, 한번 보자. 아, 이 세 개는 좀 아쉬운데. 이제 시작이었는데.
야, 근데 딱 다시 만질만 하네.
오래 걸려요? 다시 만지는.
얼마 봅니까? 얼마?
하, 10,000원 봅니다.
다시 만지는데? 10,000원이면 괜찮지.
저기 하나만 박으면 되는 거라.
오케이. 생각보다 좀 단순해요.
다 잡았다.
그러면 얘예요. 이 뭐야, 이거 뭐야?
어허, 어허, 어허.
어?
야, 이거.
이거 뭐냐, 이거?
뭐야? 가랭이를 이렇게.
잠깐만.
가랭이를 치는.
오징어인 줄 알았어, 지금.